나 가사 몰라.
아, 네가 아는 거 아무거나.
야.
여기 저.
아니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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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알아, 알아.
아, 총알 낭비. 아. 상처, 힘내, 그런 그린 밤들이 내 욕심이란가. 난 아프게 하라. 나는 택한 운명이 내들을 맴돌아 느껴지 못하게 내 그래 곁에서 떠나가. 언젠간.
다른 거.
몰라. 나는 노래 없어.
동순이 그때 헤어지면 돼, 알아?
뭐?
그때 헤어지면 돼, 알아?
몰라?
노답이네. 못 본 척 해주고. 야, 기다려. 나가지마, 나가지마. 숨어, 숨어. 요 앞에 한 마리 있었는데.
잡으러 가! 없는데.
야, 디디디디 나.
아, 아, 어!
<laughs> 에, 디디디.
아, 뭐야, 야, 몇 명이야? 몇 명이야?
두 명이야.
어?
어, 어, 따따따따. 와, 어, 오, 오. 와, 통순이, 와. 와, 통순이, 와, 통순이, 와, 통순이, 샤발.
어, 어, 어.
와.